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는 강력한 성능, 휴대성 및 기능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경쟁자로 돋보입니다. 이 종합 가이드에서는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가 다음 기술 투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와 기능, 이점을 살펴봅니다. 세련되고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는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이동 중에도 사용할 수 있는 이상적인 동반자입니다. 컴팩트한 크기로 인해 가방이나 배낭에 쉽게 들어갈 수 있어 출퇴근, 여행 또는 단순히 집 안을 돌아다니는 데 적합합니다. 인상적인 디스플레이 품질. iPlay 오십 Mini Pro의 핵심은 놀라운 팔, 사 인치 full HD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입니다. 천구백이십 엑스 천이백 픽셀의 해상도를 갖춘 화면은 생생한 색상과 뛰어난 대비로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성능. 내부적으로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는 강력한 요너싹 티 육백십팔 octa core 프로세서로 구동됩니다. 육 기가바이트 램이 장착된 이 태블릿은 멀티태스킹을 쉽게 처리합니다. 넉넉한 저장 용량. 스토리지는 모든 태블릿에서 중요한 요소이며 iPlay 오십 Mini Pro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내부 저장소가 제공되어 앱, 사진, 비디오 및 문서를 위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오래 지속되는 배터리 수명. 배터리 수명은 휴대용 장치에 필수적이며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는 이 분야에서 탁월합니다. 사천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가 장착된 태블릿은 한 번 충전으로 더 긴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고급 연결 옵션. 연결을 유지하는 것은 오늘날의 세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는 온라인 및 연결을 유지하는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결론. ALLDOCUBE iPlay 오십 Mini Pro 태블릿은 디자인, 성능, 기능이 탁월하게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사용자에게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